자, 오늘은 서지라이터 리뷰를 해볼 건데요. 일단은 서지라이터 그 공정 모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공모션이랑. 일단 얘 1tier예요, 진짜. 서지 스킨 중에서. 일단은 일반 공정 모션은 뭔가 그 버즈라이터 그 레이저 모드 그런 느낌이고요. 그 짧아진 느낌? 공모션은 그냥 그저 그런데 또 멋있긴 하죠, 뭔가. 하차는 뭐 달라지는 건 없고요. 그래가지고 이게 죽일 때 모션도 전설 스킨이라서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봐봐요. 아, 순간이동. 봐봐요. 이런 순간이동. 이렇게. 순간이동. 이렇게 되는 거죠. 그냥 실전에서 가보겠습니다, 이번에. 브롤패스 보상을 받고 일단 핫존으로 가보겠습니다. 핫존 포코란. 일단은 버스터가 라인을 계속 미니까 쟤부터 라인 때문에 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쟤부터 일단은 컷해주고, 오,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오, 일단은 힐 나이스. 포코가 힐을 해주니까 괜찮네요. 일단은 벌써 일단은 그 능력치를 제일 센 걸로 올렸고요. 가젯을 저거를 알아내야 돼요. 버스터는 진짜. 첫 번, 아니, 당겨드는 걸 많이 써가지고 그걸 생각을 못했네요. 그냥 교체했으니까 뭐 괜찮은 거죠. 일단 왼쪽 라인으로 가지고요. 이거는 일단은 와, 저거를 어떻게 반응을 하지? 팽은 진짜 반응을 못해요, 일단은. 그래가지고 팽이 못하면 그냥 그저 그렇지만 잘하면 진짜 그거죠. 일단 AI는 그냥 무조건 이긴 게 답이니까 뭐 상관없긴 해요. 얘는 스킵해도 되긴 해요, 어차피. 어휴, 아, 너무 무리했나 보다. 어? 이건 제 탓이 맞아요. 근데 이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일단 큐브를 많이 먹는 게 좋기 때문에 제일 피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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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은 얘부터 잡아주고 일단 2등까지는 왔어요. 순위권까지 왔어요. 어디지? 잠깐만요. 찾아야 돼요. 또 AI는 안 좋은 점이. 이거는 이겼죠, 그냥. 일단은 브룰하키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버즈라이터가, 아니 버즈라이터가 아니라 서지라이터가 무료로 뿌렸는데 이게 진짜 좋은 스킨이긴 해요. 슈퍼셀이 실수를 많이 한다고 해도 이거는 안 했네요, 잘. 그래도 일단 검부터 심상치가 않잖아요. 일단 얘는 검부터 딱 뭔가 아이스크림 같은 느낌도 들고.
먹히나? 일단 안 먹힐 거예요. 멜로디 하차가 벌써 채워졌네요, 근데. 오케이. 일단은 이거는 우리 팀한테 골은 맡기고. 이거 멜로디 없었으면 아마 먹혔을걸요, 트릭샷으로. 일단 따, 따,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이 세 명은 못 이기죠. 이 몸은 진짜 이거 완전 밀당한데, 밀당? 아니, 이 세 명을 못 이겨야 해. 근데 쟤는 갑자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역전 당했어요. 상대팀이 못했네요, 이번엔. 그냥. 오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은 잉? 근데 모두 어차피 필요가 없긴 해요. 그때 경쟁선 스킨을 뽑았기 때문에. 일단 마지막 판입니다. 마지막 판 시작합니다. 아, 쟤는 브롤패스 질렸네요. 저도 질렀는데. 저도 그래서 이기 있는 거잖아요. 서지 스킨이 저는 꽤 많아요. 왜 많은지 모르겠는데 많아요, 일단.
아, 저거 튕겼으면 꿀. 어? 아니, 거길 왜 뜨니? 아, 상대팀이 뜨는 거구나. 우리 팀이 아니라. 저거는 막아야죠. 응? 어떻게 끝나지? 트릭샷까지는 아니지만 일단은 이거 넣네요. 오케이. 아, 지금 보니까 이거 블러 그게 똑같네요. 이 서지 똑같고 다이너 똑같고 슈트 똑같고 이 신기한 상황이 나오네요. 이런 상황은 보기 드문데. 오, 오, 뭐야. 일단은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고요. 그러면 다음에 봐요. 그러면.